참 며칠 고생하고 참 어린이 사는데 내가 조금만 더 됐으면 확실한 그 인연을 다질 텐데 그 기회가 좀 아쉬워.
죽염 산업화 32주년을 맞이하는 기념 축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 함께 오시고 진행이 됩니다.
3년 전에 했구나.
덥죠? 그래도 요 근래
오늘 회장님 간단하게 메시지 하나만 전해 주시죠.
예, <laughs> 그래.
비가 많이 왔다고는 해요. 이게 한두 번에 가면 안 됩니다.
오늘 이제 8월 24일은 죽염 산업화 32주년을 맞는 그 날입니다.
서울에서 굉장히 많이 했지만은 올 때마다 서울하고 너무 달라요, 분위기가.
이 죽염이라고 하는 이 특별한 물질이 이 인류의 건강을 위해서 이 세상에 등장한 날이기 때문에 매우 축하할 만한 그런 날이고 또 인류 건강을 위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특히 저는 보니까 나무 숲에서 또 나무 숲에 햇빛도 너무 좋고 또 햇빛 난다고 다 보이는 거예요. 정말 좋은 날씨예요. 바람도 바람이 불고
그러니까 여러분 건강을 기원합니다.
오늘도 추억이 인산 김일훈 선생님이 탄생 1909년 나셨던 아, 예. 그리고 인사를 좀 드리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김유세 회장님과 인산연수원 우성수 원장님이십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뭐 직원들 잘.
내가 죽은 후에 기록을 가지고 후세에서는 덕을 보지만 살아서 육신 가진 내 육신의 덕은 인간이 볼 수 없다는 걸 내가 알아요. 나는 지구에 또 오진 않는다. 지구의 마지막이다.
1987년.